안녕하세요. 충남 부여에서 한우 농장을 하고 있는 김정숙입니다. 이제 소들이 사는 환경도 내가 사는 환경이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1시간 정도만 부지런 떨으면 깨끗한 환경에서 내가 사는 환경도 그렇고 소들이 있는 환경도 같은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환경에서 자라는 애들을 보면 얘들이 건강하게 또 이제 질병 없이 무럭무럭 잘 자라는 걸 볼 수 있고, 환경 쪽에서도 이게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축분에 대해서 참 심각한 시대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저희가 쓰는 축분은 재활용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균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사 안에도 생균제 소독을 매일 해줘서 1차 발효를 이제 축사 안에서 시키고, 또 축분을 치워서도 또 생균제 소독을 자주 해줘서 교반 효과를 봐서 다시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장 환경 생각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자. 이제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저희 집 소들은 이제 사는 동안은 우리 가족이잖아요.